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다시 대구 공산 팔공산 전투 태조 왕건, 왕건의 오른팔이죠. 우리 신승엽 장군 유적지를 쌓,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우, 야, 이곳은요, 그 당시에 태조 왕건 때 여기서 견인왕하고 맞서 싸우다가 옷을 갈아입고, 아, 오른팔이 신승엽 장군이 견인하고 싸워서 전사한 곳이 이 현장입니다. 저 뒤 산이 저 왕산이에요. 왕건아, 왕건폐하가 저쪽으로 피신했죠? 여러분, 자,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유적지인데요. 여기도 뭐, 아이고, 야, 말도 있고, 야, 공산전투 대단했죠? 태조 왕건 드라마 봤죠, 여러분들? 제가 거기 단역배우 출신입니다. 예, 신승엽 장군, 전군 공격하라! 견인왕을 잡아라! 쏴라! 병신을 만들어버려! 쏴라! 쭉쭉쭉쭉쭉 카트. 얼마나 멋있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연예인이에요. 예, 건강하세요? 네, 온만이 밤매요. 예, 이거. 자, 이거 집입니다. 예. 집이에요, 공산. 예. 역사적으로 대단한 동네입니다, 이 동네가. 귀가 많습니다, 귀가. 귀가 많은 동네죠, 어머니, 여기. 그쵸? 예, 온만이 밤매요. 예, 절에 다닌 사람이에요, 제가. 예, 아, 신승엽 장군. 자, <laughs> 자, <laughs> 폐하! 반드시 이곳을 떠나서 대업을 이루소서, 폐하! 삼한을 통일해 주시오, 폐하! 신승엽 장군 마지막 아래요, 폐하! 안 된다, 아우야! 안 된다, 아우야! 가지 마라, 아우야! 카트. 좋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연기였습니다. 태조 왕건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 소리 질러! <laughs> 어머니 만세!
만세!